이건 올벼입니다. 요 앞에는 색깔이 굉장히 진하네요. 여기 조금 많이 뿌려졌더니 이삭가름이 생각보다 다른 것보다 더 많이 컸고, 여기는 야, 이건 실수로 많이 뿌린 데라. 아, 이렇게 되네요. 비 왔어요. 장마가 시작이 돼갖고 물이 가득가득합니다. 농로에도 물이 가득하고요. 어제보다 내려간 거예요. 어제는 여기 한 3분의 2까지 올라왔었는데 논이 쪽쪽 갈라졌죠? 네, 풀도 많고요. 약을 잘못 줘갖고 풀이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논이 쩍쩍 갈라지게 잘 말리고 있는데 조금 더 말릴 거예요. 지금 한 2주째? 2주 말렸는데 장마 기간이라서 물 가둬놓을 생각 없습니다. 그냥 하나, 둘, 셋, 41, 42, 43개, 43개.